간단해. 뭐냐면은 여기서 그런 거야. 예를 들면 학생 5명이 있는데 A반, B반, C반, D반이 있어. 그러면 첫 번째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반이 4가지, 두 번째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반 4가지, 세 번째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반 4가지, 4가지, 4가지가 돼서. 그래서 얘는 4의 5제곱이다. 이걸 바로 중복순열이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용하여서 R개를 택한다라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중복순열이 되고, 그걸 기호로 나타내면 n permutation r이 되는데, 그럼 얘로 나타내면 서로 다른, 서로, 그러니까 n permutation r 4, 아, 미안. permutation r 4파이 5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4의 5제곱이 된다라는 거예요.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선택한다. 근데 파이라는 기호는 잘 쓰지 않아요. 그냥 파이라는 기호 잘 안 쓰고 그냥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건데, 여기 보게 되면 그러니까 얘는 4의 세제곱이다라는 거고, 얘는 2의 5제곱이다라는 거고, 얘는 5의 제곱이다라는 거고, 얘는 4의 1승이다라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n의 제곱이 400이 되니까 n값이 될 수 있는 건 20이다라는 거지. 마이너스는 안 되죠. 마이너스 안 되고 n의 4제곱이 81이니까 n은 3이 되는 거고요. 2의 몇 제곱이 64가 되는 거니까 r 값은 6제곱이 되는 거고, 5의 r제곱이 625가 되는 거니까 r 값은 4가 되겠죠. 예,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는 이 중복순열은 약간 인터뷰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인터뷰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, 5명의 학생이 있어. 서로 다른 학급 3개가 있어. 그러니까 A반, B반, C반이 있는데 5명의 학생이니까 첫 번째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반 3가지, 두 번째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반 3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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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가지가 돼서 얘는 3의 5제곱. 그러니까 즉 기호로 나타내면 3파이 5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명의 후보가, 이거 헷갈려. 잘 들어야 돼. 두 명의 후보가 출마한 선거에서 후보가 2명이고 3명의 선거인, 그러니까 선거인이 투표를 하겠지. 그러니까 선거인한테 물어봐야겠지. 첫 번째 선거인한테 선택할 수 있는 후보가 2가지, 두 번째 선거인한테 물어볼 수 있는 후보 2가지, 그리고 얘 2가지가 돼서 2의 세제곱이 된다라는 거죠. 2의 세제곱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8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고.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6통의 편지가 있고 3개의 우체통이 있죠. 그러면 첫 번째 편지한테 물어봐야죠. 어디 우체통으로 갈래? 라고. 그래서 첫 번째 편지가 갈 수 있는 거 3가지, 두 번째 편지, 세 번째 편지, 네 번째 편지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가 되겠죠. 그래서 얘는 3의 6제곱 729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OX로 답하는 6개의 문항이 있는데 시험에 날 수 있는, 그러니까 즉 첫 번째 문항이 선택할 수 있는 게 2가지, 두 번째도 2가지, 그리고 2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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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가지 돼서 얘는 2의 6제곱이 정답이 되는 거고요.
자, 그 다음에 4명의 학생 A, B, C, D가 중국어, 일본어, 프랑스어, 독일어, 스페인어 수업에서 하나를 택하는데 A 학생이 중국어 또는 일본어 수업을 택하는 경우의 수. 그럼 A는 중국어 또는 일본어를 택할 수 있으니까 두 가지가 되고요. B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가 되겠죠. 그래서 다섯 가지, C도 다섯 가지, 얘도 다섯 가지. 그래서 2 곱하기 5의 세제곱, 2 곱하기 125가 돼서 250가지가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개의 문자를 중복을 허용해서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택하는데 A가 적어도 하나는 들어가야 돼. 그러니까 여섯 개의 문자를 택해야 되는데 A가 한 번 들어갈 수도 있고 두 번 들어갈 수도 있고 세 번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잖아. 그러면 그게 너무 많잖아. A가 한 번 들어갈 때, 두 번 들어갈 때, 세 번 들어갈 때, 네 번 들어갈 때, 다섯 번 들어갈 때, 여섯 번 들어갈 때 다 해줘야 되니까 그걸 하는 건 말이 안 되니까 차라리 전체 여섯 자리 중에서 A가 한 번도 안 들어간 걸, A가 한 번도 안 들어간 걸 빼주면 되겠죠. 이 여섯 자리에는 한 번도 안 들어간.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문자 세 가지, 여기도 세 가지. 그래서 얘네가 3의 6제곱에서 빼요. 여기는 BC로만 구성이 돼야 되니 2, 2, 2, 2, 2, 2 이렇게 해서 2의 6제곱을 빼면 되겠죠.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정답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파란색 깃발과 빨간색 깃발 한 개씩 있는데 깃발을 한 번 이상 다섯 번 이하로 들어 올려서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개수를 물어봐 달래요. 그러면 한 번 이상이잖아. 그러면은 얘네가 한 번 들어 올릴 때는 2의 1제곱이 되겠죠. 그러니까 파란색, 빨간색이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두 번 들어 올릴 때는 파란색, 빨간색 한 번, 그리고 파란색, 빨간색 한 번이니까 2의 제곱. 그 다음에 깃발을 다섯 번까지 들어 올릴 수 있으니까 2의 4제곱, 2의 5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얘네를 다 더하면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2-1분의 2-1에다 항의 개수 5개에다가 첫째 항 2. 그래서 2의 6제곱 빼기 1이 돼서 64 빼기 1이니까 63이 정답이 된다라는 건데, 2-1에다가 2-1에다가 항의 개수 5개에다가 첫째 항 2. 그래서 2의 6제곱 빼기 2구나. 2의 6제곱 빼기 2. 그래서 62 이렇게 된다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자, 5개의 카드가 있는데 중복을 허용해서 4자리 자연수를 만들어야 된대요. 그러면 당연한 건데 4자리 자연수고요. 그리고 당연히 첫 번째 자리에는 4장의 카드만 올 수 있어서 4가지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중복을 허용하니까 첫 번째 자리에 오는 애도 와도 돼요. 그러니까 여기 5가지, 5가지, 5가지. 그래서 4 곱하기 5의 세제곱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얘는 500. 그 다음에 3200보다 커야 된대요. 그럼 3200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는 당연히 4로 출발하는 건 다 되죠. 그리고 3으로 출발하는데 중복을 허용해서 3, 3, 2꼴은 다 되고요. 그리고 3, 4꼴도 다 되고. 근데 3, 2꼴도 되는데 3200보다 커야 되니까 마지막 하나만 빼주면 되죠. 그러니까 4로 출발이 되는 건 여기에 올 수 있는 카드 5가지, 5가지, 5가지. 여기도 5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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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가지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25가 3개가 있고, 그리고 5의 세제곱이 하나가 있으니 25가 3개가 있고, 거기에다가 75가 되고, 그리고 얘가 125가 되는 거니까 125가 되는데, 문제는 얘네 다 더해주면은 200이 되겠죠. 200이 되는데 3200은 빼줘야죠. 그러니까 여기 5가지 중에 00이 올 수 있는 게 들어가 있으니 200에서 하나를 빼면 199가 된다라는 거죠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도 간단하게 지금 짝수여야 되잖아. 그러니까 0부터 0, 1, 2, 3, 4, 5가 있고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짝수려면 맨 끝자리가 짝수면 되겠죠. 그래서 맨 끝자리가 짝수니까 0이 오거나 2가 오거나 4가 오거나 그렇게 됐을 때 0이 오면 네 자리 자연수니까 여기 올 수 있는 카드 5가지, 5가지, 5가지. 그래서 얘는 125가지. 마찬가지로 여기 2가 왔으면 맨 앞자리에는 0 제외하고 5가지 올 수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잠깐만, 이거 6가지구나. 6가지구나. 그러면은 여기는 0이 왔으니까 이제 5가지가 맞고요. 그쵸? 그죠? 얘네는 여기서 0이 왔으면 여기 맨 앞자리에는 5가지가 올 수 있고 여긴 6가지가 올 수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2가 왔으면은 여기는 5가지가 올 수 있고 6가지가 올 수 있죠. 여기 6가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맨 앞자리에 5가지가 올 수 있고 6가지, 6가지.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3개가 있고 6의 제곱에다가 그리고 맨 앞자리에 올 수 있는 거 5가 되겠죠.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겠죠. 그 다음에 3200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죠. 3000보다 크면은 맨 앞자리에 5가 올 수 있고 맨 앞자리에 4가 올 수 있고 맨 앞자리에 3이 올 수 있죠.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카드 6개, 6개, 6개. 그래서 6의 세제곱이 3세트가 있는데 정확하게 딱 3000만 오면 안 되니 여기서 빼기 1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정답이 나오고, 그 다음에 3개의 숫자를 중복을 허용해서 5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만의 자리 숫자하고 1의 자리 숫자, 그러니까 첫 번째 자리하고 끝의 자리가 합이 지금 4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카드는 3개가 올 수 있고 합이 4가 되려면은 1하고 3이 오거나 아니면 2하고 2가 오거나 아니면 3하고 1이 오거나죠. 그럼 이런 케이스가 3개가 있고 여기 가운데 올 수 있는 카드는 3가지, 3가지. 그래서 3의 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3의 제곱.
3의 5짜리구나. 아이씨, 5짜리. 그래서 3까지. 그래서 3의 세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. 그래서 3의 4제곱. 자, 그 다음에 얘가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, 얘는 되게 쉬워. 쉬운데, 여기 문제에서는 쉬운데, x가 A, B, C가 있고, 그리고 y가 1, 2, 3, 4가 있지. 그러면 함수의 개수니까 함수는 한 발씩만 써야 되고 모두 다 써야 된다. 한 발씩만 써야 되고 모두 다 써야 돼. 그러니까 얘가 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4가지고요. 얘가 쏠 수 있는 경우 수 4가지, 얘가 쏠 수 있는 경우 4가지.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건 4의 세제곱, 64가지가 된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 1대1 함수는요. 1대1 함수 같은 경우는 한 명이 쏜 거예요. 그러니까 쏘는 애들이 다르면 맞는 애들이 다르다가 1대1 함수의 정의가 돼서 A가 쏜 곳에 B가 쏘면 안 돼. 그러니까 만약에 A가 쏠 수 있는 경우 4개야. 근데 A가 1한테 쐈어. 그러면 B 친구는 1한테 쏘면 안 돼서 얘가 쏠 수 있는 경우 3가지. 그리고 얘가 쏠 수 있는 경우 2가지가 돼서 얘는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 얘도 함수의 개수와 그리고 1대1 함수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거고요. 그럼 1, 2, 3이 있고 그리고 얘가 A, B, C, D, E가 있다. 그러면 함수의 개수는 간단하죠. 얘가 쓸 수 있는 경우 5가지, 5가지, 5가지. 그래서 5의 세제곱이 돼서 125가지가 바로 m의 개수가 되고요. 1대1 함수는 1이 쏜 데에다가 2가 쏘면 안 돼요. 그러면 1이 쏠 수 있는 경우 수 5가지. 그럼 얘 4가지, 얘 3가지가 돼서 얘는 5 곱하기 4 곱하기 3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얘는 몇 가지야? 60가지가 되겠죠. 그래서 얘는 60가지. 두 개 더하면 185가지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1, 2, 3, 4, 5 중에 여기가 마이너스 1, 0, 1 이렇게 있고 x가 이렇게 돼 있고 y가 이렇게 돼 있죠. 근데 여기서 f1이 0이 돼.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0이 돼. 그랬을 때 함수의 개수를 구해달라라는 거죠. 그러면 그냥 얘가 쓸 수 있는 경우 이제 세 가지, 얘도 세 가지, 얘도 세 가지, 얘도 세 가지가 돼서 그냥 3의 4제곱이 정답이 되겠죠. 그래서 얘는 81가지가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3번에 보면 1, 2, 3, 4가 있고요. x에서 x, 1, 2, 3, 4가 있고, 그리고 얘도 1, 2, 3, 4가 있고. 근데 x에서 x로 인 함수인데 1은 1한테 쏘면 안 된대요. 그럼 얘는 얘 제외하고 나머지 3명한테 쏠 수 있으니까 3가지. 얘는 4가지. 얘는 4가지. 얘는 4가지. 그래서 3 곱하기 4의 세제곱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